자, 다음 순서는 이 결혼식의 가장 엄숙한 순서입니다. 바로 성혼선언이 있는데요. 성혼선언은 여러 하객분들을 대표해서 사회자인 제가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혼선언문. 신랑 박 신부 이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이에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. 2022년 1월 22일. 여러분, 이제 두 사람은 진정한 부부가 되었습니다. 부부가 된 두 사람에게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